내가 종교처럼 숭앙하고 어, 예, 목숨을 걸어서라도 지키려고 하는 것은 국가가 아니야. 분명히 소위 애국 이런 것이 아니야. 진실이야.
여기는 강정입니다. 펜스와 철조망에 둘러싸인 구럼비 해안과 해군기지 공사 현장이 제 뒤로 펼쳐져 있습니다. 현장에서 이 정도만 떨어져 있어도 이곳은 그저 공사 현장일 뿐입니다. 그러나 조금 다가가면 울음소리가 들리고 싸움소리가 들립니다. 한 발 더 다가가면 눈물이 보이고 분노가 보입니다. 결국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사삼 때 우리는 피해자였을지언정 서로 숨겨주는 한편이었다. 지금은 갈라선 친족과 주민들이 할퀴고 찌르며 서로 가해자가 되었다. 강정은 비극의 현장입니다.
육십여 년 전 그날처럼 제주 강정에선 또 다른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격렬한 충돌. 하지만 취재는 제지당하기 일쑤입니다.
뭘 그렇게 찍습니까?
공무 집행 중인 경찰은 얼굴을 가렸고 체포를 위한 채증 촬영도 일상이 됐습니다. 지난 이월부터 경찰의 대응은 더욱 격해졌고 분에 못 이긴 할머니는 갓난아이를 등에 업은 채 시위 현장에 뛰어듭니다.
이제는 육 년이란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냥 막 소리 지르고 그냥 경찰들하고 그냥.
경찰들과 대치 중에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강정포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충돌을 알리는 사이렌 소리.
계속 사이렌을 울리니까 전쟁터 같겠어요?
전쟁터죠. 이 집, 이 마이크 가까운 데 있던, 있는 분들은 정말 노이로제 걸릴 정도로.
양손이 수갑에 채워진 채 땅바닥에 끌려나가고 구럼비에서 공사 중인 작업선을 막았다는 이유로 물세례를 퍼붓습니다.
의도적으로 물을 먹이고 있습니다.
헤엄쳐 구럼비를 가려는 남자는 해군에 붙들려 구타를 당합니다.
법이 있습니까 지금? 이런 저 우리 강정마을 그 단독적인 그 항구를 제 멋대로 와서 말이죠, 막 휘젓고 말이죠.
벌금 얼마, 뭐, 뭐 백만 원씩 얼마씩.
이거 전부 다 전부 전부 저기.
해군기지 논란은 공동체를 파괴하고 사람 관계도 갈라놨습니다.
마을 이익과 안녕을 위해서 반대를 해야 되는데 맹목적인 반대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조카, 내 동생 아들이 하고 제사도 같이 안 먹는다, 벌초도 같이 안 합니다.
그때는 주민들을 어째들망정 죽을라는 거 숨겨주고 보호해줬잖아요. 지금은 그거 아니잖아요. 고발하고 영창 보내려고만 하잖아요.
지난 오 년 동안 강정에서 체포된 사람은 지금까지 삼백 명이 넘습니다.
그 기지가 들어감으로써 제주도민들 생활에도 도움이 되고.
뉴스타파 취재팀은 지난 삼 일 동안 일촉즉발의 제주 강정 해군기지 매립 현장을 찾았습니다.
개인의 권리를 존중하지 않았던 정부, 법을 지키지 않고 힘으로 밀어붙이던 공권력을 우리는 독재라는 이름으로 기억합니다. 국익이라는 가치가 독재 권력 강화 수단으로 악용되었던 그리 멀지 않은 역사를 기억합니다. 정부는 힘이 권리를 이기지 못하게 조율하는 권력일 때, 법은 서울 한복판 금싸라기 땅에 사는 사람의 권리와 가난 속에서 그늘진 삶을 사는 사람의 권리가 결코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거듭 확인해 줄 때 진정한 권위를 갖게 됩니다. 이를 일컬어 민주주의라 부릅니다. 뉴스타파가 만난 제주 강정마을은 민주주의가 무너진 현장이었습니다. 민주주의 이전에 힘없는 백성들이 수백 년, 수천 년 지켜온 공동체가 파괴된 현실이었습니다. 땅의 주인들이 동의하지 못하는 개발은 누구도 강요할 수 없습니다. 내 일이 아니라고 쉽게 국익을 꺼내는 것이 강정의 상처를 더 깊게 만듭니다. 강정은 과연 돈 때문에 국익을 훼방놓고 있는가? 강정은 과연 이미 동의해놓고도 외부의 선동에 의해 마음을 뒤집었는가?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뉴스타파 마치겠습니다.
저 골목을 돌면 네가 있을 것 같아. 눈을 질끈 감고 조심스레 걸음을 옮겨. 살아나 행복했던 시간이 바람에 불어온 추억은 또 나를 엉클어. 사랑했어.
안 돼요, 안 돼.
사랑했어. 사랑해서 아프게.